자, 오늘 할 게임은 안녕 용감한 쿠키들. 딱 보자마자 그냥 어디서 많이 본 캐릭터죠. 정답 쿠키런. 띵동댕동. 그 쿠키런 신작이라고 하니 어떤 게임인지 바로 해보죠. 고고씨. 뭐야, 갑자기 젤리가 떨어지더니 터져버렸어요. 꿈꾼 건가? 지옥이야? 아, 후라이팬인가 보네. 쿠키들 머리에 불났잖아. 아! 죽었다. 자, 여러분 게임이 끝났습니다. 아니네, 혼자 살았어요. 정신 차려봐봐. 아, 오븐이구나. 후라이팬 이지랄. <laughs> 오우, 개쫄. 헉헉, 이러다 타 죽겠다. 어떡하지? 글쎄? 죽기 일보 직전인데 글쎄라뇨. 바삭바삭해지고 있어. 사실 진짜 쿠키는 촉촉한 것보다는 바삭해야 맛있는데. 뭐라고 정말? <laughs> 에이, 살려줄게. 탈출해! 오, 간지나는 표정 실화야? 용감한 쿠키 니값 하시네. 오, 오븐에서 탈출했나봐요. 헉헉헉, 타 죽을 뻔했네. 죽을 뻔한 것 치곤 너무 귀여운 거 아니유? 어, 마녀다. 헐, 쿠키를 먹었어. 아, 맞다. 쿠키는 먹는 거지? 마녀가 쿠키를 먹잖아. 이대로 먹힐 순 없지. 아니, 너 먹는 거 맞다니까. <laughs> 쿠키는 먹는 거야. 자, 일단은 어떤 게임인지 한번 해보죠. 파란색끼리 딱 맞춰주면 돼. 딱히 설명 안 해도 느낌 오시죠? 그냥 같은 색 맞추는 퍼즐 게임이야. <laughs> 녹색. 색을 맞추다 보면 빈자리 채워지면서 지들이 자동으로 터져요. 이건 뭐야? 쿠키 얼굴인데? 오, 공격 아이템인가 보다. 젤리 4개 맞추면 로켓이 나오거든요. 이 아이템은 위험할 때 쓰자. 그리고 빨간색. 와우, 한 방에 갔다. 아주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젤리를 5개 연결하면 엄청난 일이 생기지. 해골 항아리인데? 같은 색의 젤리를 다 터뜨린대요. 오, 무지갯빛이 튀어나오는데? 노란 색깔의 젤리를 다 없애줬어요. 그러면 파란색. 벌 날아가는 거 써주고. 와우, 한 방에 콤보로 다 터뜨렸어요. 판타스틱. 쿠키 얼굴 그냥 바로 써버려. 아끼지마. 벌, 로켓, 나이스. 하나 얼음덩어리 구출했다. 지금 두 마리 더 구출해야 돼. 쿠키 얼굴 이거 터트리고, 로켓도 터트리고. 그렇지, 다 구출했다. 성공. 에피소드 1 깼어요. 에피소드 2 진입. 딸기맛 쿠키가 쫄아있네요. 으아, 딸기잼에 쿠키가 있잖아. 난 용감한 쿠키야. 여기서 뭐해? 마녀가 무서워서 숨어있다고? 아, 불쌍해. 일단 구출해야 돼. 나와라. 졸기네. 그래, 함께 탈출하자. 딸기맛 쿠키를 얻었어요. 능력은 발사체 2개를 날려요. 근데 이런 말 하면 좀 그런데 레알 딸기맛 쿠키 먹고 싶은데? <laughs> 어라? 이건 뭐지? 눈 설탕맛 쿠키? 펫과 짝을 이루면 더 좋은 능력을 가질 수 있어요. 골드 2500. 응, 안 사? 능력은 하늘색 젤리 10개를 터뜨린대요. 이거 운영자가 오픈 선물로 준 것 같은데?
옆에는 다음 쿠키 레벨 16에 오픈, 레벨 31. 이건 딱 봐도 악마 쿠키네. 이렇게 레벨마다 쿠키들을 오픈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빨간색. 아, 이번에는 딸기가 터지네. 또 니값 하시네. 딸기를 다 없애면 되나봐요. 뭐야, 셔플 되더니 바뀌었어. 아싸, 자동으로 색 맞춰줘서 터졌다. 딸기 아이템도 생겼어요. 로켓 써주고 폭탄 3개나 있는데? 딸기템 써볼까? 아까 발사체 2개 날아간다고 했거든요? 아, 이렇게 딸기 바로 터트려주네. 또 나왔다, 딸기템. 그렇다면 터트려 주시고. 아, 밑에를 없애야 되는데. 폭탄을 터트려볼까? 뭐야, 왼쪽 밑에까지 다 터졌어. 뜻밖의 성공. 굉장해요. 딸기가 뭘 좀 아네. 이번엔 눈설탕맛 쿠키를 해보죠. 뭐지? 시작부터 안 보여. 내정지었어. 아, 이거 빨간색, 파란색. 그렇지. 로켓 1호기 발사. 로켓 2호기 펑. 폭탄 펑. 와우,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Sweet. 마법 써서 눈설탕 얼굴템으로 바뀌었어요. 아까 능력이 이거 누르면 10개 없어진다고 했죠? 하늘새가 사라져라. 나이스. 항아리는 똑같은 색 다 없애주고. Oh yes. 무슨 레이저 쏘는 것 같네. 로켓 쓰고 얼굴 쓰고. 크런치. 바삭하다는 뜻이잖아. 일단 로켓. 아, 뭐야, 한 방에 끝났는데? 아니, 눈설탕 마사, 너 생각보다 좋은 쿠키였구나. 어? 맘에 들어, 맘에 들어. 그림 완성. 에피소드 3이 열렸습니다. 어? 새로운 쿠키 나왔다. 뭔가 우울해 보여. 아니, 저기에 떠있는 건 설마 쿠키인가? 파도를 만들어주세요. 오, 갑자기 파도 타니 텐션이 또라이급이에요. <laughs> 그냥 조울증 아니야? 얘는 약간 변덕이 심한 쿠키 같아. 하지만 쿠키는 물에 닿으면 눅눅해진다고. 맞지? 눅눅하면 맛이 없지. 그럼 파도맛 쿠키 오픈한 거야? 아, 소다맛 쿠키였네. 하긴 파도맛 쿠키가 어딨어. 미친놈아. 능력은 하늘색 젤리 7개를 터트려요. 뭐냐? 아까 우리 눈설탕맛 쿠키는 10개 터트렸잖아. 그럼 얘가 더 좋네. 너 안해. 눈설탕으로 할게요. 튜브 캔디는 탄산수에 떨어뜨리면 폭발한다고. 아, 이렇게. 오, 밑에 빨간색 펑. 노란색 맞춰주고 펑펑. 아, 속 시원하다. 눈설탕 10개를 터뜨려줘. 그렇지. 쭉쭉쭉 없어지네. 근데 밑에를 없애야 되는데. 그래야 탄산수에 빠지지. 근데 지금 거의 콤보 연속 아니야? 장난 아닌데? 얼굴 또 생겼다. 마법 터트려. 그리고 아, 여기 항아리랑 폭탄이랑 섞으면 같은 색 주변을 다 터트려요. 와, 멋있었다. 좋았어. 눈설탕 얘 진짜 쓸만한데요? 나중에 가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일단 얘로 밀어야 돼. 자, 오늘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죠. 나름 중독성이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안녕.